강원도 양구군 인제군 편. 자, 이번엔 강원도 양구군 인제군을 투어해 보도록 한다. 여기는 애들 초보운전 연습할 때 단거리, 중거리, 장거리 중에 중거리로서 이동한 코스이다. 관광지로서도 매력이 있으며 서울에서 출발 시 국도로만 최소 한 번 내지 두 번의 화장실을 들려야 하는 약 150km 구간의 거리이다. 하늘에서 드론으로 보면 딱 한반도 모양으로 조성한 섬으로서 제주도 및 울릉도, 독도까지 조성해놨다. 제주도에서는 돌하르방도 있고 5계단만 올라가면 바로 한라산을 등정할 수 있었으며 걸어서 이북도 둘러볼 수 있는 둘레길이 있었다. 다 돌면 대략 30분 이내였던 것으로 기억난다. 위쪽 한반도섬을 처음 갔을 때가 2020년도 코로나 창궐 후 한참 비대면 시국에 혼자 관광 온 곳이었으며 한참 관광지로 개발 중이었던지 30분에 한 명 마주치는 아주 인적이 드문 곳이었다. 물론 20년도에는 여기 꽃섬은 조성되지 않았던지 못 봤던 곳이며 21년도와 22년도에 재방문할 때에도 못 봤던 곳이니 아마도 22년도 이후에 근래에 조성된 관광지가 아닌가 싶다. 코스를 보자면 한반도섬을 먼저 투어 후 양구인문학박물관을 걸쳐서 파로호수에 있는 꽃섬을 끝으로 투어하면 알찬 코스가 되지 않을까 한다. 이 순서대로 가면 아마도 최소 8,000보 이상의 만보기 카운트를 찍을 것으로 사료된다. 양평 끝자락에서 강원도 양양으로 떨어지는 44번 국도 라인을 보자면 매우 흥미로운 국도 휴게소들이 많다. 하여 종종 이쪽 코스로 이동할 때 한 번씩은 방문한 곳이며 이왕이면 좀 더 청결하고 깨끗한 화장실 맛집만을 골라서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 여기 한마당휴게소는 동해바다에서 양평, 서울 방면 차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식당 한 곳, 편의점 및 외부에 있는 개방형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다. 청결 상태는 나름 쓸만했다. 아, 여긴 요물이다. 농수산물 판매처로 조성되어 있으나 건물 인테리어도 나름 괜찮고 소양호를 볼 수 있는 강변뷰 맛집이자 개인적으로 선정한 10대 화장실 맛집 중에 한 곳이다. 차로 이동 중에 동승자가 매우 급한 볼일 요청이 없다면 여기를 종종 찍고 방문하는 곳이다. 그리고 여기도 동해바다에서 양평, 서울 방면 차도에 위치하고 있다. 여긴 국도 휴게소치고는 꽤 괜찮은 시설물이었으며 양평, 서울에서 동해바다 방면 차도에 위치하고 있다. 여기도 직전에 소개한 하늘내린산채세상 시설물과 함께 요망스럽게 요물로 준비 중인 곳이 아닌가 싶다. 그리고 여기 합강정 휴게소를 도달하기 전에 이미 아래쪽에 인제시장 및 인프라가 잘 조성된 마을이 있어서 인제 제호 공영주차장에 파킹 후 다이소, 하나로마트, 카페 등을 이용할 수 있다. 여기를 기점으로 위쪽 설악산으로는 고성 방면의 진부령 및 속초 방면의 미시령, 그리고 아래쪽 설악산으로는 양양 방면의 한계령 및 곰배령이 있다. 특히 한계령을 넘어가면 양양고속도로의 끝자락인 양양톨게이트와 초인접한 지점이 있다. 여기도 몇 번 이용한 시설이며 개방형 화장실이 있고 용대리, 황태, 직판장 및 장터를 주로 여는 곳이다.
여기 황태촌 휴게소는 고성 방면의 진부령 및 속초 방면의 미시령의 딱 갈림길 초입에 위치하고 있다. 그리고 아쉽게도 양양고속도로 개통으로 인하여 이쪽 진부령 및 미시령의 휴게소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진부령 고갯길에서는 일부 민간이 운영하는 식당만이 있을 뿐이다. 이쪽 한계령 방면으로는 그나마 휴게소가 잘 유지되고 있는데 양방향 통행 이용 가능하다. 저지도 옆쪽의 무료 주차장 표시 지역은 화장실이 없는 말 그대로 주차만 할 수 있는 곳이라 쓸모가 없었으며 장수대 휴게소도 민간이 운영하는 식당이자 바로 옆에 인제군에서 운영하는 설악산 국립공원 장수대 분소가 있지만 간이 화장실이라 편의시설 모양새가 아닌 푸세식 화장실이지 않을까 싶다. 언젠가 유튜브에서 소개된 곳이며 여기 곰배령는 이국적인 풍경이 있다고 하여 나중에 한번 가보려고 마킹만 한 곳이다. 특히 아래쪽의 주차장에서 차량 파킹 후 여기 곰배령까지는 4km 구간의 트레킹 코스로 완만하다고 하니 기회를 도모해보면 좋을 곳으로 사료된다. 진입로는 이쪽 한계령이 아닌 아래쪽 양양고속도로 타다가 중간에서 빠져나와서 올라오는 코스로 보여진다. 이렇게 주요 컨택 포인트를 상기해봤다. 지도에 마킹한 곳들은 길면 십수년, 그리고 짧으면 수개월 이내의 정보들이기에 그 사이 폐쇄, 폐업, 장소 이동, 리모델링이 될 수도 있음을 감안하시길 바란다. 다음 콘텐츠 예고 강원도 고성군 속초시 편.